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무 착한 것도 카르마가 된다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어, 우리가 카르마라고 하면은 굉장히 뭐 남한테 많이 상처를 주거나 되게 나쁜 행동을 하거나 이런 것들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사실은 저한테 어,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 자신도 그렇고 어, 누군가한테 상처를 줘서 생기는 카르마보다는 어, 이런 제 채널 같은 뭐 자아성찰, 내면, 뭐, 뭐 명상, 영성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사실 누군가한테 상처를 너무 줘서 생기는 카르마는 거의 없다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오늘 좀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뭔가 상처를 계속 주고 있는데 뭐 그게 직장이 됐든 뭐 친구 관계가 됐든 그렇게 할 때 계속 참고 있다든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나는 아, 그래도 내가 너무 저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안 되겠지? 이렇게 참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그걸 표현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이랑은 좀 관계를 멀리 한다든지 하는 게 어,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뭐 누군가한테 내가 너무 맞춰준다든지, 이사, 그러니까 서로 맞춰주고 서로 배려하는 이런 관계는 정말 좋은 관계인데, 어, 이 사람이 나한테 하는 배려는 요만큼인데 내가 하는 배려는 이만큼이라든지 그러면 어떤 에너지적인, 에너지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균형이 깨지는 그런 관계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설날도 다가오는데 뭐 설날에 듣기 싫은 얘기 뭐 이런 것들 들으실 수도 있잖아요. 어, 그랬을 때 내가 너무 이렇게 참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조금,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<laughs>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번에는 좀 싫은 티를 좀 내보신다든지 하는 것도 나 자신을 좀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, 어, 그런 거다. 나한테 정말 좋은 거다라는 거를 오늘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뭔가 많이 베풀어야지 나한테도 복이 온다. 이것도 뭐 맞을 수도 있지만, 어, 좋은 관계에서 그렇게 하는 거는 우리한테도 좋은 거지만 나한테 일방적으로 너무 상처를 주는 그런 관계에서 그런 상처에 나를 계속 노출시키는 거는 어, 안 좋은 거다. 이것 또한 나쁜, 어, 부정적인 카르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설날 연휴 때 그런 상처를 받으신다면, 어, 조금 그런 거를 좀 차단을 하신다든지, 음, 아니면은 그런 조금, 아, 이런 얘기는 좀 그렇다. 나도 상처받는다. 이렇게 얘기를 해, 해보신다든지, 좋게 얘기를 해보신다든지, 어, 그런 것들이 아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감, <coughs> 감기에 걸려서 어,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있는데 어, 제가 하는 상담이나 어, 저의 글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, 제 블로그에서 글들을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새해 복 늦었지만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설날 연휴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